재현아, 빈 공간으로 가. 사람 많은 데 가지 말고. 빈 공간.
에?
더 와야 돼.
문제야 금방 어거지 아니었냐? 아, 태호아 메가리가 없냐? 야, 벌려라 좀 태호가.
받아, 받아, 받아. 재현이 받아줘. 가까운데. 오케이. 전화. 아, 죄송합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잘했다, 잘했다. 수비, 수비 먼저. 오케이, 여기. 가운데 노린다고 계속. 됐어.
패스! 안 다치게 하자, 안 다치게. 야, 김태혁 저 새끼도 약간 보니까 다치게 차네. 어, 발 안 빼고. 아까부터. 와, 진짜 김태호. 화풀이야지, 발, 발.
어, 나이스 킥. 엄청 뭐야, 안 와?
제 말이. 같이.
이 팀은 못 만든다 확실히 우리처럼 맞지?
아무래도 다른데.
제가 찍을게요.
아, 좀 잘 찍고 있어요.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찍고 싶어 하시네, 은근히.
아니요. 그냥 힘드실까봐.
아, 그만 뺏겨라.
아, 까비! 아, 또 윤식이야? 강현이 형인 줄 알았는데?
등져.
아니야, 아니야. 이, 이쁘게 못 만들어. 이 팀 어떡하면 좋아.
터치 잘해라!
더 해줘.
나한테 안 쳐!
태워, 더 해줘.
아니, 지금 아.
리턴 받아! 오케이. 아. 까비! 말해, 말!
야, 범인 찾는다. 지금부터 범인 찾아.
어.
드리블러가 있었네.
야, 근데 태혁이도 약간 다치게 찬다, 맞지? 이 새끼 안 빼지, 김태혁.
그런 것 같아, 살짝.
예?
야, 지금 화났다.
아, 수비굿!
지금 방금 화난 거지.
어. <laughs>
잘해, 잘했는데, 방금.
그니까.
나도 한번 할까?
형 와요! 아, 나이스. 아, 저형 좀 바로 주지. 진짜 뭐야. 솔직히 지가 이준범인 줄 아네.
와. 아, 저거 보고 싶은데, 유튜브 팀.
저 유튜브 팀이야?
네. 풋돌이라고 있는데, 스페인 삼 부 리그까지 갔다 오니 유튜브 하거든요.
잘하는 팀이야? 그쵸?
풋살 유튜브. 잘하는 건 잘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.
아, 자체 게임 뛰는 거야? 저 사람들끼리?
매치 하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자체 게임인가? 둘 다 영상을 찍네. 한 명은 들고 찍고.
야, 강현이 형은 왜 이렇게 열심히 뛰냐? 그지? 아, 나이스.
아, 민식 안 올라가?
올라가 좀.
<laughs> 야, 태야, 화는 내지 마라. 왜 이렇게 화를 내냐?
야, 아니 쳐다보만 보고 있잖아. <laughs> 민현씨 뭐해?
아, 윤식이 클로즈업 해줘야 되는데.
민현씨 구경하네.
어. 아, 지금 뭐. 진짜 나 빼대요. 커, 일단 커, 그리고.
뭐?
그런 게 있어, 새끼야. 잘 찾아봐.
영기 형 위치네.
찾았죠?
아, 집중해 감독님.
같이 하고 싶다.
영, 어?
같이 하면 재밌게 할 수 있는데.
아니 어차피 이거 플랫이야. 개인으로 나올 거 아니야.
아니, 안, 안 사람 있는 거 같아. 아, 다치겠다, 태야, 다치겠어.
발 빼, 김태호!
끝이 서울인데. 세지 마.
린가드네, 린가드.
그니까.
아구!
아, 근데 윤식이가 진짜 나만큼 안 뛰긴 한다.
아, 제일 안 뛰어요, 강진 제일.
윤식이만 찍어볼게.
아, 공은 찍어야지.
아이, 고, 공은 잘 봐, 어디 있는지.
아니, 공이 여기 있는데 윤시야 와야지.
어. 그렇다가 이거 안 가고 또 모르고. 아, 윤식이 알았다. 아, 윤식이 꿈이 피보다, 피보. 진짜로. 희망 포지션 피보네.
이제 사이봐, 윤시야 사이만도 말하니까.
가자야 돼, 좋아.
와, 먹는 건데, 이거 왔으면?
그니까.
아니, 강현 준비 안 해? 아니, 강현 누구, 이름 뭐야, 저, 뭐였지?
태호. 영호.
아니, 강현이 형이 아닌데 누구야?
권학이랑 공건아, 공건아.
아니, 건학이 형.
아, 김태혁 자신감이 없네.
이건 민윤식 문제 아니야?
마무리! 아웃샷! 아, 지금 다들 뭐 하세요? 여기 지금 뭐 플랫, 플랫 보고 있어요, 둘 다 지금.
뭔 말이야, 그게. 몇 분이야?
지금 회심에 골대 맞았는데, 슈팅.
오.
아, 아닙니다.
죄송합니다. 이거 플랩 아니야?
아, 맞아, 플랫.
매니저가 왜?
플랩이야, 있어. 같이 뛰고 있어.
아, 같이 뛰는 거야?
이 사람 아니면.
오케이, 오케이, 아!
아, 쏘리, 쏘리. 이게 뭐야? 아, 쏘리, 쏘리. 다음 거, 다음 거. 안 해줘, 펴줘, 안 해.
걔 빌런이야.
그런 거야.
점프 존나 뛰어요. 축구하는데.
야, 민윤식 유효 슈팅 하나도 안 낼 거야? 이번 쿼터?
야, 윤시야, 지금 지금 슈팅 차야지.
일 분 남았는데?
그니까. 니 형 안 잡을 거야?
야, 윤식 일 분 남았는데 유효 슈팅 하나 하고 와야지.
압박해, 얇은 나와서 압박해.
아.
아, 형 이런 거 칭찬해주지 마. 뺏었을 때 칭찬해, 뺏었을 때.
야, 알라바! 이제 자신감 있게 안 하냐? 좋아요.
그렇지, 윤식군! 오!
빨리 와. 빨리 와. 아, 기다려봐. 클로즈업 해줄게. 한 번.
윤식 다시, 다시, 다시.
니가 이춘수냐고. 정규 아니야.
아니, 패스가 태호보다 난데?
회사 정규해.
그것도 보긴 했어.
야, 저 뭐야?
지금 땀 흘렸는데도 저 정도면 씨.
아니야, 저.
향수가 뿌리고 얼굴 이렇게 분칠 좀 하면 어, 괜찮아 진짜.
<laughs> 아직 아니야?
아니, 야, 얘 어떡하면 좋냐, 얘 진짜 얘.
네! 나베!
끝난 거 같은데 이제?
어. 형이 차고 막공 해야겠다.
쟤는 왜 이렇게
막공 할게요!
저게 내가 저렇게 뛰는구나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마지막 공격!
그래, 본다, 이거. 일로와. 알라바, 일로와, 세리머니.
누가 넣었어?
알라바.
여기 나이스.
알라바, 빨리 세리머니.
아, 얘 머리 아파.
뭐, 뭐 한 거야, 방금?
니 니가 때려.